오늘 전 여러분과 함께 최악의 시대 속에서 최고의 시대를 살아가는 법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찰스 디킨스가 프랑스 혁명을 배경으로 쓴 소설인 두 도시의 이야기의 첫 소절을 보면요, 최고의 때가 최악의 때이다 라고 적혀 있다고 합니다. 이 간단한 문장은 역사의 명암을 아주 잘 보여주는 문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1930년부터 1939년까지는요, 독일의 최고의 시기였습니다. 통화는 안정적이고 산업은 번창하고요, 젊은이들은 명확한 방향 감각을 가졌습니다. 그런데 그 방향이 올바르지 않아서 자유는 죽어가고 교회는 길들여지고 홀로코스트의 그림자가 전 세계를 뒤엎어서 결국 2차 세계대전이 발발하게 되었습니다. 산업적으로는 최고의 시대라고 하지만 한편으로는 최악의 시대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영국도 마찬가지입니다. 18세기 산업혁명을 시작으로 나라가 점점 점점 부유해지기 시작합니다. 대영 제국의 면모를 다시 찾는 것처럼 보여집니다. 해가 지지 않는 나라라는 별명을 얻게 되었죠. 하지만 한편으로는요, 최악의 시대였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안데르센 작가의 성냥팔이 소녀 이야기가 있습니다. 한 소녀가 어느 추운 겨울날 성냥을 팔고 있었습니다. 너무 추운데 창문 너머로 보이는 한 가정이 보이는데 그 가정에는 따뜻한 화로가 있고요, 맛있는 음식들이 있고 그 음식 앞에 가족들이 화목하게 모여서 하하호호 웃으면서 화목한 가족의 모습이 보이는 거예요. 너무 그 모습이 부러운데 너무 추워서 성냥 하나를 켭니다. 하나를 켜니까 눈앞에 따뜻한 화로가 하나 이렇게 보여지는 거예요. 따뜻한 것처럼 느껴지기에 그 화로에 더 가까이 가려고 한 걸음 다가가니까 화로가 사라집니다. 또 성냥을 하나 켰습니다. 눈앞에 맛있는 음식들이 막 놓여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아, 너무 먹고 싶어서 손을 뻗었는데 그 음식이 사라집니다. 또 성냥을 하나 켰더니 예전에 돌아가셨던 할머니가 눈앞에 나왔습니다. 할머니가 아가야, 우리 함께 집에 가자 라고 하면서 할머니 품에 안겨서 그 추운 겨울날 꽁꽁 얼어 죽었다는 이야기가 성냥팔이 소녀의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이는요, 이 당시에 아동 노동 착취가 얼마나 심각했는지를 우화적으로 보여주는 동화입니다. 영국 북부 웨슬리에서는요, 5세, 6세부터 아이들을 광산에 보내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한편으로는 최악의 시기죠. 우리나라는 어떨까요? 전 세계에서 유일무이할 정도로 빠른 시간 안에 경제 성장을 이룬 나라가 우리나라입니다. 현재 우리나라가요, 선진국 반열에 이르렀다고 합니다. 전 세계 GDP 순위가 12위고요, 개인 GDP 순위는 30위라고 합니다. 엄청난 성장을 이루었습니다. 그런데 한편으로는 자살률 1위, 이혼율 1위, 출산율 절벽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올해 출산율이요, 0.69명이라고 합니다. 이 정도 수치는요, 전쟁 중에 나오는 수치래요.
아까 우리 축복기도 받았잖아요. 전쟁 중에 태어난 아기입니다. <laughs> 나라의 소멸을 걱정해야 되는 때가 되었습니다. 지방에는 아이가 없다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얼마 전에 제가 한 뉴스에서 한 중학교가 폐교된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내년 2월에 한 중학교가 폐교가 되는데 그 학교의 학생 수가 총 43명입니다. 1학년 14명, 19명, 2학년 9명, 3학년이 15명입니다. 그런데 이 학교가 지방인가요? 아닙니다. 정자역 맞은편에 있는 청솔중학교가 내년 2월에 폐교한다고 합니다. 이거는 이제 지방의 문제가 아닙니다. 수도권까지도 아이들이 없어지고 있습니다. 사회는 점점 고령화되고요, 계층 간, 지역 간, 세대 간의 갈등이 너무 심각해진 상황입니다. 최고의 시대라고 이야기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최악의 시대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이 에스겔의 시대적 배경은요, 최악의 시대라고 할 수 있습니다. BC 597년에 남쪽 유다 왕인 여호야긴 왕 때에 그 시대에 그 당시에 최고의 힘을 가졌던 최고의 강대국이었던 바벨론의 침략으로 인해서 이제 두 번째 포로들이 여호야긴 왕과 함께 바벨론으로 잡혀가게 됩니다. 그때에 에스겔도 함께 잡혀가게 되는데요, 그때 에스겔의 나이가 25세였습니다. 그리고 1장 1절 말씀을 보니까 5년이 지난 어느 날 하나님께서 에스겔을 부르십니다. 우리 1장 1절 말씀 함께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서른째 해 넷째 달.
서른째 해 넷째 달 초닷새에 내가 그발강가 사로잡힌 자 중에 있을 때에 하늘이 열리며 하나님의 모습이 내게 보이니.
아멘. 이 말씀 보니까요, 에스겔이 왜 그발강가 사로잡힌 자 중에 있었다라고 이야기할까요? 이 그발이라는 지역이 지금으로 따지면 니프르라는 지역입니다. 당시에 바벨론이요, 포로들을 잡아다가 이 지역에 많은 포로들이 함께 생활하도록 그곳에 모아놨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발강가는 다른 말로 하면요, 포로들의 소굴이었습니다. 아마 그 모습을 재현하자면 이런 모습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나라를 잃은 슬픔과 절망과 전쟁 중에 상처받은 사람들, 아이들, 노인들 모두 한데 섞여가지고 계속 들려오는 소리가 어떤 소리일까요? 탄식과 좌절과 절망과 울음소리, 그런 소리 아닐까요? 여기에 무슨 희망이 있겠습니까? 당시에 에스겔의 나이가 30살이었습니다. 얼마나 혈기왕성한 나이입니까? 그런데 그에게 아무 소망도 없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에스겔이 1장 1절에서 자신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내가 그발강가 사로잡힌 자 중에 있을 때에.
아무 소망 없는 이 무리 속에 자기도 섞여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하늘을 여시고 에스겔의 눈을 열어주십니다. 그러니까 아무 소망이 없던 그곳에요, 하나님께서 소망을 열어주시기 시작합니다. 그 장면이 1장 1절 말씀입니다. 그때 시대가 포로로 잡혀온 유다 백성들에게는 최악의 시대였지만 그곳에서 에스겔만은요, 하나님으로 인해서 최고의 시대를 살아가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우리 비전의 가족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참으로 어두운 이 시대를 바라보며 낙심하고 좌절하고 절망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눈을 열어주셔서 하나님으로 인해 기쁨과 소망과 감사가 넘치는 최고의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비전의 가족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앞뒤 좌우에 계신 분들과 이렇게 한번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최고의 시대를 살아갑시다. 아멘. 오늘 본문인 37장 말씀은요, 하나님께서 에스겔의 눈을 열어 보여준 환상의 내용입니다. 선지자로서의 사역을 감당하던 에스겔에게 어느 날 하나님께서 또다시 한 환상을 보여주십니다. 그 환상 속에서 하나님께서 이제 에스겔을 한 골짜기로 데려갑니다. 거기 가보니까요, 많은 뼈들이 나뒹굴고 있어요. 그런데 그 뼈들을 보니까 심히 말랐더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마 에스겔이 본 모습이 이런 모습일 것 같습니다. 이 뼈들을 한번 보세요. 완전히 말라 비틀어졌습니다. 여러분, 시체들이 있는 곳에는요, 그 시체를 먹으려는 동물들이 모입니다. 하이에나가 모이고요, 독수리가 모이고, 그 썩어진 살들 사이에 벌레들이 우글거립니다. 다 이 죽은 시체들을 뜯어먹으려고 모이는 거예요. 그런데 이 뼈들을 한번 보세요. 죽은 지 얼마나 오래됐는지 죽은 이후에 살이 뜯기고 썩고 말라서 뼈만 앙상하게 남았습니다. 더 이상 이제 이 뼈들을 찾는 동물이 없어요. 벌레조차도 없습니다. 그러기에 이곳 분위기는요, 고요합니다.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습니다. 그런 적막감으로 인해서 음산한 기운까지 듭니다. 그런데 이 뼈들을 무엇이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냐면요, 11절 말씀 우리 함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 뼈들은 이스라엘 온 족속이라. 그들이 이르기를 우리의 뼈들이 말랐고 우리의 소망이 없어졌으니
우리는 다 멸절되었다 하느니라. 아멘. 이 말씀 보니까 이 뼈들이 누구라고요? 이스라엘 족속들이라는 거예요. 죽은 지 너무 오래돼가지고 완전히 바싹 말라버린 이 뼈들처럼 당시에 포로로 잡혀온 이스라엘 백성들의 상황과 너무 비슷하더라는 겁니다. 조국이 망했습니다.
동족들은 포로로 끌려가서 뿔뿔이 흩어졌어요. 어디 있는지도 모릅니다. 조국의 광복을 꿈꾸면서 포로로 잡혀왔는데 그 광복이 점점 점점 멀어지는 것 같습니다. 고향으로 돌아가서 하나님께서 다스리는 그 나라를 다시 세우리라 라고 하는 그 소망이 완전히 말라버렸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 이스라엘이라는 이 나라와 민족의 운명이요, 오래전에 죽어 바싹 말라버린 이 뼈들처럼 이제는 소망이 없어졌다는 거예요. 절망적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소망 없는 인생은요, 딱 이 마른 뼈와 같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소망이 얼마나 중요하냐면요, 이 소망이 우리를 살리기도 하고 죽이기도 합니다. 2차 세계대전 당시에 아우슈비츠 수용소에 이 절망적인 상황에서도 살아남았던 빅터 프랭클이라는 유대인 정신과 의사가 있습니다. 이 의사가 아우슈비츠 수용소에서 살아남았던 그런 비결들을 모아서 쓴 책이 죽음의 수용소에서라는 책이 있습니다. 이 책에 보면요, 본인이 어떻게 희망을 갖게 되었는지 한 일화가 적혀 있는데, 어느 날 노동하다가 흙 속에 파묻힌 유리병 한 조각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는 그것을 몰래 자기 바지 주머니에 넣어서 가지고 오게 돼요. 그리고 그날부터 아침 저녁 두 번씩 이 유리 조각으로 매일같이 면도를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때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희망을 버리지 않으면 언젠가 좋은 날이 올 거야. 나는 살아날 것이다. 이제 아침이 되면은 나치들이 문 열고 들어와서 일렬로 선 유대인들 중에서 그날 가스실에서 처형할 처형자들을 끌고 가는데, 빅터 프랭클을 보면요, 언제나 깔끔하게 면도가 되어 있고 삶에 대한 의지가 뚜렷하니까 나치들이 가스실로 끌고 가지 않았다고 합니다. 당시 수용소에 끌려간 사람들의 평균 수명이요, 6개월이었다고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빅터 프랭크는 희망을 포기하지 않고요, 하루하루를 기대하며 살았고 결국 그곳에서 살아나올 수 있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프랭클 박사가 그때를 회상하면서 수용소 내에 살아남은 사람들을 잘 보니까 수용소에서 살아남은 사람과 죽은 사람의 차이는 다른 것이 아니라 그것이 옳든 옳지 않든 희망 있는 사람은 살더라는 겁니다. 오늘 본문의 마른뼈 골짜기처럼 절망 속에서 바짝 말라버린 그 수용소에서도요, 희망을 가진 사람들은 살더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 시대도요, 영적인 눈으로 바라보면은 완전히 마른뼈 골짜기 같습니다. 오늘의 시대를 사무시대라고 이야기합니다. 무표정, 무반응, 무감동, 무관심.
그런데 이 네 가지 중에요, 가장 큰 문제가 무관심이라고 합니다. 이 무관심은요, 현대사회가 개인화되고 물질 만능주의가 되면서 생겨난 결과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무관심에 대해서 사회학 용어로 군중 속의 고독이라고 이야기해서 군중 사이에 살고 있는데 점점 상호작용이 줄어들고요. 그러다 보니까 개인적 고립감은 커져가고 공감 능력은 떨어지고 사회적 거리감은 점점 더 커져서 개인의 공간 안에 고립되기 시작하고요. 그러다 보니까 우울증이 증가하고 사회에 대한 불신과 망상에 사로잡히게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현상이 지금 현 시대에서 가장 큰 문제라고 하는데, 이런 인생이 마른 뼈 같은 인생 아닌가요? 이들은 오직 자신들만을 위해서 달려갑니다. 그것이 최고의 가치라고 생각하고 열심히 달려가지만 서두에서 말씀드린 성냥팔이 소녀처럼 잡히지 않는 소망을 위해서 결국 죽음을 위해서 달려가고 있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17세기 위대한 시인인 조지 허버트는요, 죽음은 사형 집행관이지만 복음은 그를 정원사로 만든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세상의 가치를 얻기 위해서 아무리 열심히 달려도요, 결국 사형을 기다리는 사형수에 불과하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곳에 복음이 들어가면요, 그곳에 싹이 나고 나무가 자라고 꽃이 피고 각종 동물들이 뛰노는 생명이 꿈틀대는 동산으로 변화되더라는 겁니다. 혹 이 자리에 절망 속에서 아무 소망 없이 이런 마른 뼈와 같은 모습인 분이 계시다면 이 시간을 통해서 살아나시기 바랍니다. 그 심령에 복음이 들어갈 때에 마른 뼈 같은 인생이라 할지라도 꽃이 피고 나무가 자라고 생명이 살아나는 에덴 동산 같은 인생 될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께서 그런 회복을 계획하세요. 그래서 이제 에스겔에게 묻습니다. 3절 말씀입니다. 인자야, 이 뼈들이 능히 살 수 있겠느냐? 만약 여러분이 하나님께 이 질문을 받는다면 어떤 대답을 하시겠습니까? 지금 이런 모습을 보면서 이 뼈들이 능히 살아날 수 있겠느냐? 보이는 건 아무 소망도 없습니다. 마른 뼈로 가득한 해골 골짜기에서 무슨 소망이 있겠습니까? 그러나 에스겔은요, 주께서 아시나이다 라고 대답합니다. 왜 이렇게 대답했을까요? 본인이 경험한 거예요. 본인이 그발강가에서 마른 뼈 같은 모습으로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눈을 열어 소망을 품게 하시고 일어나게 하시고 외치게 하시더라는 거예요. 그러니 주께서 아시나이다 라고 대답하는 겁니다. 그러자 이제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명령합니다. 우리 4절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또 내게 이르시되 너는 이 모든 뼈에게 대언하여 이르기를 너희 마른 뼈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아멘. 이 말씀을 보면요, 하나님께서는 한 걸음 더 나아갑니다. 마른 뼈에게 말씀을 전하래요. 아니, 뼈들에게, 그것도 아주 바싹 말라 있는 뼈들에게 말씀을 전하라니요.
사실 인간적인 생각으로는 말도 안 되는 명령이지 않습니까? 그러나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니 에스겔이 순종합니다. 이렇게 순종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할 때에 놀라운 일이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우리 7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이에 내가 명령을 따라 대언하니 대언할 때 소리가 나고 움직이며 이 뼈 저 뼈가 들어맞아 뼈들이 서로 연결되더라. 아멘. 더 이상 소망이라고 찾아볼 수 없을 것 같은 그런 곳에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니까요, 뼈들이 맞춰지기 시작합니다. 말씀이 임하니까요, 이 고요하던 골짜기에 소리가 나기 시작해요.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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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뼈들이 막 맞춰지는 소리가 나기 시작합니다. 이 고요한 골짜기의 적막감을 깨는 순간이에요. 이것이 바로 말씀이 임할 때의 반응입니다. 말씀이 임하게 되면요, 소리가 납니다. 죽은 영혼이라도 소리가 나요. 주님의 말씀이 임하면 내 마음속에 하나님의 말씀에 요동치는 소리가 있습니다. 우리에게 말씀이 임할 때 어떻게 반응하나요? 아멘, 아멘 하지 않나요? 때로는 박수를 치기도 하고요, 때로는 손을 들고 하나님께 회개의 기도하기도 하고 감사의 기도를 하기도 하고 할렐루야 찬양을 하기도 합니다. 왜요? 죽어진 내 영혼에 주님의 말씀이 임하니까요, 이런 반응이 일어나더라는 겁니다. 느헤미야 8장을 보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바벨론 포로기 이후에 다시 예루살렘으로 모이게 됩니다. 수문 앞 광장에서 학사 에스라가 말씀을 전할 때에 그때 반응을 보면요, 새벽부터 정오까지 말씀을 전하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아멘 아멘 화답하고 통회하고 자복하고 그 말씀 앞에서 떠나지를 않더래요. 이 모습이 바로 말씀이 임할 때의 모습입니다. 바라기는 우리 남서울 비전교회도 우리 교회 안에서 드려지는 모든 예배 속에 이런 아멘의 반응이, 이런 심령의 반응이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 말씀 보면요, 에스겔 선지자가 한 건 딱 한 가지예요. 하나님이 주신 그 말씀을요, 그대로 전했습니다. 그랬더니 어떻게 되나요? 우리 8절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내가 또 보니 그 뼈에 힘줄이 생기고 살이 오르며 그 위에 가죽이 덮이나 그 속에 생기는 없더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전하니까요, 이제 뼈들이 서로 맞춰지기 시작합니다. 형상이 생겨나기 시작하고요, 힘줄이 생기고 살이 오르고 가죽이 덮여지고 사람의 형태를 갖추기 시작하더라는 거예요. 그런데 말씀을 보니까 조금 부족한 것이 있습니다. 그 속에 뭐가 없더라고요? 생기가 없더라. 말씀이 임하니까요, 모습은 갖추어지는데 아직 생기가 없더라는 겁니다. 여기서 영, 생기라는 단어를 히브리어로 루아흐라는 단어를 씁니다. 그런데 이 루아흐라는 단어가요, 구약 성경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책이 어디냐면 바로 에스겔서입니다. 구약 전체에 이 루아흐라는 단어가 378번이 나오는데 에스겔서에서만 무려 50번이 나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인 37장 1절부터 10절 말씀에 이 루아흐라는 단어가 10번이 나오는데요. 조금 번역이 다르게 되어서 10번이 나옵니다. 1절에 보면은 영, 5절에 생기, 6절에 생기, 8절에 생기, 9절에도 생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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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사방이라는 단어도 루아흐로 되어 있습니다. 10절에도 생기입니다. 그리고 이 루아흐라는 단어가 헬라어로 넘어오면서 푸뉴마라는 단어로 번역되게 됩니다. 우리가 잘 아는 하나님의 호흡, 하나님의 숨, 생기라는 단어로 번역됩니다. 즉 성령을 의미하는 거예요. 무슨 말인가요? 말씀을 아무리 많이 듣고 아무리 많이 알아도요, 그 속에 하나님의 영이, 하나님의 호흡이, 생기가, 즉 성령이 역사하지 않는다면 살아나. 그래서 9절 하반절 말씀 보니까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생기야, 사방에서부터 와서 이 죽음을 당한 자에게 불어서 살아나게 하라. 여기서 불어서라는 단어가 히브리어로 나파흐라는 단어를 씁니다. 근데 이 단어가 어디서 나오냐면요, 창세기 2장 7절에 나와요. 우리 창세기 2장 7절 말씀 함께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 넣으시니 사람이 생령이 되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생기를 그 코에 불어 넣으시니, 나파흐 하시니 흙이, 사람이 생령이 되니라. 아멘이십니까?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말씀을 아무리 많이 알아도요, 우리 안에 성령이, 루아흐가 없으면요, 말씀을 알지만 여전히 죽어 있는 거예요. 오늘 이 시간 함께 예배하는 우리에게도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명령하십니다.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때에 아멘으로 반응하면은 마른 뼈 같은 우리 위에요, 힘줄을 둘러주시고 살이 입혀지고 가죽이 덮이고 우리 속에 하나님께서 생기를 불어넣으셔서 우리가 살아나고요, 말씀을 보니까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알게 된대요. 아멘. 이 말씀을 믿음으로 받으시고 믿음으로 선포하시기 바랍니다. 에스겔 선지자는요, 이 마른 뼈가 살아날지 안 살아날지 판단하지 않았어요. 단지 그냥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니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할 뿐이었습니다. 그러자 그곳에 생기가 들어가니까 놀라운 일이 벌어지기 시작합니다. 우리 10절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이에 내가 그 명대로 대언하였더니 생기가 그들에게 들어가매 그들이 곧 살아
일어나 서는데
극히 큰 군대더라. 아멘. 에스겔 선지자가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자 마른 뼈에 생기들이 막 들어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살아나더라는 거예요. 살아나서 그 군대들이, 그 마른 뼈들이 큰 군대를 이루었다는 거예요. 소망 없는 마른 뼈에 성령이 들어가면요, 성령이 불어오면은 마른 뼈도 큰 군대가 되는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도 믿고 대언하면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선포하는 거예요. 믿음으로 우리가 죄의 골짜기에서 복음을 선포할 때에 죽어진 영혼들이 살아날 줄 믿습니다. 질병의 골짜기에 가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선포할 때에 회복이 일어날 줄 믿습니다. 저주의 골짜기에서도요, 하나님의 소망의 메시지를 선포할 때에 저주가 변해서 축복의 메시지가 되는 줄 믿습니다. 그런 믿음으로 세상 가운데서 선포하는 우리 비전의 가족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엠마오 교회를 담임하시고 비전 성경학교 교장으로 활동하고 계시는 한창수 목사님이 계십니다. 이 목사님께서는 자신의 삶을 에스겔서 37장 말씀에서 나오는 이 마른 뼈와 같다고 고백을 했어요. 이 목사님께서 대구에서 태어나셨는데 이 목사님이 살던 동네가요, 아주 거친 동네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당시에 동네에 친한 아저씨들이 있었는데 이 아저씨들의 이름은 모르고 별명만 아는데 그 별명이 도끼, 스매끼리, 망치, 재떨이, 이런 별명이었대요. 몸에는 다 뱀 한 마리씩 두르고요, 호랑이 한 마리씩 있고 누구는 또 용도 있고 그런 아저씨들이었다고 합니다. 그런 환경 속에서 이 목사님이 태어났어요. 그리고 이 목사님이 태어나신 지 얼마 지나지 않아서 어머니가 자궁암에 걸려서 방사선 치료를 받다가 당시에 방사선 치료가 초기다 보니까요, 이 암세포가 있는 데만 국소적으로 딱 조사를 해야 되는데 너무 많은 양을 한꺼번에 조사받다 보니까 암세포만 탄 것이 아니라 환부 부위가 다 타버린 거예요. 그래서 유년 시절에 본 이 목사님의 어머님의 모습은요, 다리에 허벅지부터 엉덩이까지 새까맣게 타서 초등학교 5학년 때까지 병원에 누워 있었다고 합니다. 초등학교 5학년 때 병원비로 가산을 다 탕진해서 어머니가 집으로 왔는데 1년간 진통제로 버티다가 결국에는 몰핀 중독에 의한 쇼크사로 돌아가셨다고 합니다. 어머니가 돌아가신 이후에 아버지께서 전라도로 돈 벌러 가신다고 나아가서 돌아오지 않으시고 누나와 형은 자신의 삶을 찾아서 뿔뿔이 흩어져서 자기 혼자 남겨진 거예요. 그때 자신의 모습을 생각하면 정말 마른 뼈 같더라는 거죠. 그러던 어느 날 친구가 이 목사님에게 교회 가자고 이야기합니다. 창수야, 교회 가자. 교회 가면 초코파이 준대. 달란트 시장 한대. 그래서 교회를 갔더니요, 초코파이를 주더래요. 밥을 주더래요. 공책을 주더래요. 웃음이 없는 자기가 웃고 있더래요. 그래서 그게 좋아서 주일학교를 출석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때 주일학교 선생님께서 항상 묵상하던 말씀이 마태복음 6장 26절 말씀이었습니다. 공중의 새를 보라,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창고에 모아들이지도 아니하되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기르시나니. 여기까지 묵상을 하시고 목사님을 손가락으로 다 가르치면서 창수야, 너는 이것들보다 귀하지 아니하냐. 들의 백합화를 보아라. 솔로몬의 모든 영광으로 입은 것이 이 꽃 하나만 갖지 못하느니라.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질 들풀도 하나님께서 입히시거늘. 또 이 목사님을 손가락으로 가리키면서 창수야, 너는 이것들보다 귀하지 아니하냐. 항상 그 말씀을 하셨대요. 그때 그 선생님께서 하신 그 말씀이 자신의 마른 뼈 같은 그 영혼에 생기를 불어넣었다고 합니다. 그 말씀 한마디가요, 이 목사님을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말씀 되어서 지금까지 힘들 때마다 항상 이 말씀을 되뇌이면서 목회하고 계시다는 고백을 들었습니다. 여러분, 이 목사님의 말씀처럼 아무리 우리가 마른 뼈 같다 하더라도요, 공중의 새를 키우시고 들의 백합화도 키우시는데 하물며 우리 아버지께서 여러분을 이것들보다 귀하게 여기지 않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오늘 함께 예배하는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키우고 계신 줄 믿습니다. 보기에 아무리 마른 뼈 같은 인생이라 할지라도요, 주님께서 생기를 불어넣으시면 그 인생에 근육이 오르고 살이 덮여서 주의 군사로 주의 백성으로 살아날 줄 믿습니다. 오늘 이 마른 뼈의 원래 정체는요, 하나님의 큰 군대를 이루는 성도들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받는 여러분은 마른 뼈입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큰 군대입니까? 설령 마른 뼈라도 상관없습니다. 믿음으로 이 말씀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에 이 말씀이 능력이 되어서 우리의 심령에 성령의 바람이 불어와서 회복되고 변화되고 살아나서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는 하나님의 큰 군대가 될 줄 믿습니다. 바라기는 우리 남서울비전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이런 하나님의 군사로 쓰임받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찬양 중에 만 가지의 이유라는 찬양이 있습니다. 이 찬양의 가사는요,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할 이유가 만 가지가 넘는다는 거예요. 그런데 가만히 생각해 보면요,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할 첫 번째 이유, 가장 제일된 이유는 이런 마른 뼈 같은 우리를 살려주신 거예요. 이 시간 우리 함께 이 찬양 부르면서 우리의 심령에 성령을 불어넣어 주신 그 주님을 송축하기를 원합니다. 마른 뼈 같은 우리의 인생을 살려주신 그 주님께 감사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심령에 선포하시기 바랍니다. 송축하라 내 영혼아, 감사하라 내 영혼아, 찬양하라 내 영혼아. 우리 그런 마음으로 함께 찬양하며 나아갑니다.